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 날씨부터 아우터로 활용해서 가볍게 걸치기도 좋고 더 추워지면 코트나 패딩 안에 이너로 입기도 좋은 가디건이나 집업 같은 가벼운 옷들이랑 찐 아우터인 코트, 자켓 이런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날씨가 진짜 많이 추워져서 조금 있으면 겨울옷을 꺼내야 될 것 같은데요. 어제 따끈따끈하게 겨울 신상을 촬영하고 왔는데 진짜 예쁜 제품들이 많거든요. 그 중에서도 제가 진짜로 사심 담아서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만 가지고 와봤어요. 일단 가벼운 것부터 좀 두꺼운 아우터들로 해서 차근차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 꽈배기 가디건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제 영상을 계속 봐주고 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요즘 하프 기장에 푹 빠졌어요. 엉덩이를 다 가려주는 오버핏이 되게 예뻐 보이는데 이 가디건도 엉덩이를 다 덮어주는 하프 기장 가디건이에요. 앞에 이렇게 되게 굵은 꽈배기 짜임이 들어가 있고 이렇게 주머니가 있는데요. 일단 색감 자체도 너무 마음에 들고 되게 캐주얼하게 입기 좋은 디자인이에요. 뒷면은 이렇게 그냥 민무늬로 되어 있고 팔 부분만 꽈배기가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되게 두툼한 두께감인데 너무너무 따뜻하고 되게 부드러운 까슬거림이 전혀 없는 그런 소재예요. 그래서 지금 같은 날씨에 아우터로 되게 활용하기 좋고요. 더 추워지면 롱코트라든지 오버핏 아우터 안에다가 입기도 좋은 그런 가디건이에요. 단추를 다 채워서 입어도 예쁘고 풀러서 입어도 예뻐서 아직 그렇게 많이 추워지기 전이니까 나시랑 같이 코디하면 좋을 것 같고 조금 더 추워지고 진짜 겨울이 되면 안에 목폴라 티셔츠라든지 겨울 제품이랑 같이 코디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 가디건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번에 이 스커트랑도 같이 촬영해보고 또 데님 팬츠랑도 같이 촬영을 해봤는데 둘 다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스커트랑 같이 입으니까 확실히 더 feminine하면서 러블리한 느낌이 많이 나고 데님이랑 매치를 하면 또 캐주얼하면서도 되게 멋스러운 멋있는 언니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부터 겨울 그리고 내년 봄까지도 계속 활용하기 좋은 니트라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요 퍼 가디건이에요. 이거는 제가 보자마자 반해버려가지고 바로 바잉을 해온 퍼 가디건인데 제가 꼭 입고 싶어서 소장하고 싶어서 바로 가지고 왔어요. 이거는 지금부터 연말까지 쭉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인데요. 가디건 치고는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거든요. 근데 그만큼 퀄리티가 정말 좋은데 가디건이 일단 엄청 쫀쫀해요. 그리고 퍼가 엄청 부드러워요. 계속 만지고 싶은 그런 되게 부드러운 느낌의 퍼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뽑아도 털 빠짐도 없어요. 그래서 조금 비싼 가격이 이해가 되는 가디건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넥라인이 엄청 깊고 넓게 파여 있는데요. 그래서 안에 티셔츠나 나시 같은 거를 같이 레이어드 해주시면 되는데 나시랑 같이 코디를 해봤는데 쇄골 라인이랑 어깨 라인이 다 드러나면서 되게 여리여리하고 날씬해 보이더라고요. 제가 코디한 나시는 그냥 민무늬 나시인데 이 나시가 되게 도톰하고 보들보들해서 겨울에도 입기 좋은 나시라 그거랑 같이 코디를 해봤는데 만약에 조금 더 포인트를 주고 싶으신 분들은 레이스가 달려있는 나시라든지 이너템으로 포인트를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조금 더 날씨가 추워지고 진짜 겨울이 오면 그때는 목폴라랑 같이 코디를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어디에나 코디하기 좋은 디자인이라서 지금부터 겨울까지 쭉 뽕 뽑기 좋을 것 같고 코트나 자켓 안에 입기도 되게 좋더라고요. 컬러는 아이보리랑 브라운 두 가지 컬러로 나왔는데 저는 처음에 브라운 컬러를 보고 브라운 컬러가 마음에 들어서 브라운을 소장을 하려고 했는데 막상 이 크림 컬러도 받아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 크림 아이보리랑 브라운 중에 어떤 걸 소장할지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결국에는 둘 다 잘 입을 것 같아서 둘 다 소장을 하기로 했어요. 그 다음 보여드리고 싶은 건 이 노르딕 집업인데요. 이번 겨울 신상으로 가져온 노르딕 니트 집업이에요. 일단은 이 컬러감에 반해서 가지고 오게 됐는데 이 레드 컬러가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겨울에 레드 컬러를 참 잘 입게 되는 것 같은데 이게 특히 크리스마스 느낌이랑 연말 느낌이 되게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겨울이랑 정말 잘 어울리는 니트고 이게 후드넥이다 보니까 캐주얼하고 귀엽게 입기 좋았고 은근히 넉넉한 오버핏이라 안에 티셔츠라든지 좀 껴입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지퍼도 이렇게 동글동글한 지퍼 디테일이고 위에랑 아래 둘 다 달려있어서 two-way로 연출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디테일적인 부분도 마음에 들었고 단독으로 입어도 좋지만 코트나 자켓 같은 아우터 안에 입기도 좋으실 거예요. 이 레드 컬러랑 아이보리 컬러 총 두 가지로 나왔는데요. 요게 이제 레드 컬러인데 요거는 컬러감이 되게 쨍해서 하얀색 맥시 스커트랑 같이 코디를 해봤는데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보리 컬러는 데님이랑 같이 매치를 해봤는데요. 뭔가 조금 심심한 것 같아서 니트 스커트랑 같이 레이어드를 해봤거든요. 이 랩 스커트인데 이 스커트랑 같이 매치를 하니까 되게 포인트 주기 좋더라고요. 가까이에서 보면 하트 패턴이 들어가 있는 니트 스커트인데요. 이번 봄에 이런 랩 스커트 엄청 잘 나갔었는데 이번 겨울에도 이런 레이어드 아이템 필요하시면 이 니트 스커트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자켓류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제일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 건 이 무스탕인데요. 이번 겨울에 꼭 예쁜 무스탕을 가져오고 싶어서 정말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일단 유행 타지 않고 오래 입을 수 있는 귀여운 무스탕으로 제일 먼저 가지고 와봤어요.
이게 카라넥으로 되어 있어서 되게 귀여운 느낌이 많이 나는 무스탕인데 하이넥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이렇게 하이넥으로 연출해주시면 따뜻하면서도 멋스럽게 연출하기 좋더라고요. 무스탕이다 보니까 이렇게 안쪽이 다 퍼로 되어 있어요. 소매 끝부분까지 전부 다 퍼로 되어 있는데 이 퍼가 은근히 도톰하고 되게 부드러운 터치감이거든요. 정말 부드럽고 따뜻해서 가격 대비 퀄리티가 정말 좋은 것 같고 제가 팔이 조금 긴 편인데 소매 길이도 길게 잘 나와서 손등까지 다 덮어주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프론트 부분의 단추가 윗부분만 달려있어요. 보통은 이렇게 밑단까지 단추가 있기 마련인데 이건 이렇게 딱 위에만 있어서 다른 자켓이랑은 다르게 조금 더 유니크하게 입을 수 있는 것 같고 엉덩이 윗부분까지 덮어주는 오버핏이라 너무 짧은 기장이 아니라서 부담 없이 입기 좋았어요. 그리고 베이직한 디자인이라 어디나 다 잘 어울리고 코디하기가 좋았는데요. 저는 살짝 코디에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안에 레이어드 원피스를 같이 입어봤어요. 기모 티셔츠 위에다가 얇은 니트 원피스를 레이어드를 해봤는데 이 원피스 제품이거든요. 이렇게 니트로 되어 있고 살짝 비침이 있어서 레이어드로 활용하기 좋은 원피스인데요. 종아리까지 오는 되게 긴 기장이다 보니까 조금 벙벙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허리에서 딱 끊어주는 느낌을 주고 싶어서 저는 벨트랑 같이 매치를 해봤고요. 이렇게 입으니까 딱 꾸안꾸로 데일리로 입기 좋은 코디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이 퍼 자켓이에요. 되게 곱슬곱슬한 퍼라서 푸들이 떠오르는 퍼 자켓인데 제가 원래 이거랑 엄청 비슷한 디자인의 퍼 자켓을 판매하고 있었는데요. 이게 그 퍼 자켓보다 조금 더 두껍고 그리고 살짝 더 오버핏이에요. 카라가 되게 동글동글하고 커서 귀여운 느낌도 나고 또 얼굴도 작아 보이더라고요. 이게 목 부분까지 다 감싸주기 때문에 엄청 따뜻하게 입기 좋았고요. 그냥 어디에나 매치하기 좋고 워낙 베이직한 디자인이기도 하고 이런 스타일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딱히 부담 없이도 입을 수 있는 그런 퍼 자켓인 것 같고요. 앞에 스냅 단추로 똑딱이 단추로 달려있어서 단추로 클로징을 해주시면 되고 단추를 다 채우면 단추가 보이지 않고 이렇게 퍼에 파묻혀 있어서 되게 깔끔하게 입기 좋았어요. 안감은 따로 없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퍼 자켓은 베이지랑 브라운, 블랙 세 가지 컬러로 나왔는데 취향껏 골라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베이지랑 블랙 이렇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컬러 다 예쁘게 잘 나와서 이번 겨울에 가성비로 입기 좋은 퍼 자켓 찾고 계셨다면 이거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이 자켓인데요. 오랜만에 겨울 신상 보러 도매시장에 갔다가 보자마자 반해버려가지고 바로 가지고 온 이거는 제가 꼭 입고 싶어가지고 바잉해온 자켓인데요. 일단 울 70, 혼방 원단이라 퀄리티가 정말 좋아요. 이렇게 안에 안주머니도 있고 완전 브랜드 퀄리티 제품인데 이렇게 가까이에서 보면 아시겠지만 살짝 hairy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보기만 해도 퀄리티가 좋은 게 느껴지는데 완전 고급스러운 자켓이라 이번 겨울에 완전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엄청 두꺼워서 겨울에도 따뜻하게 입기 좋을 것 같고 특히 기장이 조금 긴 편이라 엉덩이까지 다 덮어줘서 너무 좋았어요. 컬러감도 진짜 잘 나왔는데 버터 베이지 컬러 그리고 이 모카무스 컬러 해서 두 가지로 나왔거든요. 베이지 컬러는 아무래도 조금 밝은 컬러다 보니까 데님이랑도 엄청 잘 어울리고 되게 캐주얼하게 입기 좋았고요. 이 모카무스 컬러는 일단 올해 엄청 핫한 컬러기도 하고 되게 차분하니 고급스러운 컬러라 베이지도 예쁘지만 저는 이 모카무스에 손이 자주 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모카무스를 소장했는데 블랙 스커트랑 매치하니까 깔끔하니 너무 예뻤고 출근 룩으로도 입기 좋고 또 하객 룩으로도 입기 좋은 데일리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지만 이번 겨울에 뽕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특히나 이 자켓 디자인 자체가 유행 타지 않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이번 겨울, 내년 겨울 관리 잘 해주시면 몇 년이고 계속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 자켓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거는 진짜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 코트를 준비해봤는데요. 요즘 제가 하프 기장에 푹 빠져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것도 하프 기장으로 나온 코트인데 되게 넉넉한 오버핏이고 엉덩이를 다 가려주는, 완전히 가려주고 또 허벅지 반 정도 오는 기장이에요. 그래서 따뜻하고 부담 없이 입기 좋았고 안감이 전체 누빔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소매 끝부분까지 전부 다 누빔으로 되어 있어서 한겨울에도 되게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고 이것도 이렇게 카라넥이랑 또 하이넥 두 가지로 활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카라넥으로 입으면 귀엽고 캐주얼한 느낌이 많이 나고 하이넥으로 입으면 되게 멋스러우면서 따뜻하게도 입기 좋은데요. 이 코트 컬러는 베이지 컬러 그리고 차콜, 블랙 세 가지로 나왔는데 개인적으로 이 베이지 컬러가 참 예뻐 보이더라고요. 너무 밝지도 않고 너무 칙칙하지도 않아서 딱 겨울에 데님이랑도 입기 좋고 스커트랑도 입기 좋고 그래서 이 코트도 이번 겨울에 완전 휘뚜루마뚜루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찐으로 추천하고 싶은 7가지 아우터들 보여드렸는데 이런 아우터 제품들은 한번 reorder가 밀리면 좀 배송기간이 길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니트랑 아우터 같은 경우는 꼭 오늘 보여드린 제품이 아니더라도 얼른 얼른 준비하셔서 쇼핑하는 거를 추천해드리고요. 이제 겨울 시즌 시작이라 앞으로 예쁜 옷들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구독하고 기다려주시면 예쁜 영상 많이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